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노래, 듣고 싶은 노래 이십 곡을 추려봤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 관계상 모든 곡을 다 듣지 못하지만 어, 평소에 성훈 씨가 또 즐겨본 노래까지 섞여 있는데요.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드리면 그 바로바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네, 크리스마스라서 또 그 성훈 씨가 오늘 산타니까 짜잔 아까 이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성훈 씨가 직접 랜덤으로 여러분이 듣고 싶은 노래, 또 들려주고 싶은 노래 다양하게 랜덤으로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를 네, 직접 무반주로 여러분께 가장 신선한 생목소리로 불러주실 예정입니다. 십이월 산타 성훈 씨, 첫 번째를 골라주세요.
네, 그냥 뽑으면 되죠?
네, 고급스럽게 흔들어주고 계십니다. 첫 번째 노래 어떤 겁니까? 보여주세요.
그 중에 그대를 만나.
와,
이거는 어? 그 에, 에코 좀 추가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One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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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세, 세, 세. 별처럼 수많은 사람 중 그중에 훈이애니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걸 기적이었음을.
야, 너무 좋다 진짜. 야, 그런 소리 크게 해도 돼요. 크게 해도 되고요. 계속 하세요. 네, 또 하나 가야죠, 가야죠. 어떤 노래 나왔으면 좋겠어요? 얘기 좀 해보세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노래를 공개하겠습니다.
소나기.
오,
아, 오케이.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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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two, two. 오케이.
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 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. 내겐 소중한 훈이애니. 들려요? 들리죠? 어, 어.
들리고 마음에 울리고 어마어마합니다. 저도 하나 더, 네, 하나 더.
하나 더.
어떤 노래 나왔으면 좋겠어요? 저 누나 이따 이름 받아놔요. 네. 이거 경호팀으로 쓰게. 주세요.
자, 이번 곡 마지막 노래가 되겠는데요. 어떤 노래입니까?
목포행 완행열차.
아,
오케이.
오케이, 갑니다.
잘 가요. 인사는 못해요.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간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. 여기까지입니다.
와, 목소리가 정점역에 도착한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잘하신다. 어머머. 자, 이렇게 해서 신청곡 리퀘스트 코너와 함께 해보셨는데, 자, 여러분 정말 열창해주신 성훈 씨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뭐 저.